함께 다짐합니다.
대구광역시장님 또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 세 분이 계속 끝까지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해 복합 위기 속에서 녹록지 않았지만 국민 여러분의 땀과 의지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2023년 새해 위대한 국민과 함께 다시 도약하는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대구 경북인 여러분께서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 주십시오. 진정한 지방시대를 열기 위해 정부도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우리 대구 경북인들은 나라가 필요로 할 때 늘 그 부름에 기꺼이 응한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라가 너무 오른쪽으로 간다 싶으면 왼쪽에 서고 왼쪽으로 간다 싶으면 오른쪽에 서서 국가 발전의 균형추 역할을 했던 것도 우리 대구 경북입니다. 이제 대구 경북인들은 50년, 100년 미래를 이끌 대구 경북 신공항이란 절체절명의 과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올 초에는 신공항 특별법이 반드시 국회까지 통과하여 국회 본회의까지 통과하여 올해가 신공항 건설 원년이 되도록 해 주십사 하는 부탁입니다.
대구 신공항이 수도권의 여객 그리고 화물 물동량의 25% 정도만 차지하게 된다면 수도권에 대립되는 대구 경북의 새로운 경제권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해에도 신공항에 올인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지방시대 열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초일류 국가 5만 불 시대 절대 못 간다. 지방시대를 열어야 된다. 지방시대 어떻게 여느냐 이게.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를 지방으로 이전해야 됩니다. 대구 경북이 신공항을 통해서 또 우리 스스로 지방시대를 열어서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나아갑시다.
정부 각 부처, 국토부, 국방부, 기재부 모두 모여서 반대 의견 다 거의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반대는 없을 걸로 보여지고, 문제는 민주당의 협조인데 민주당이 대선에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공약을 했을 뿐만 아니라 광주 군공항 이전법과 동시에 되면 찬성하겠다는 뜻을 밝혀와서 2월 중 임시국회에서 두 법 모두 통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2월 중에 통과되도록 노력을 하고 그 이후 절차도 착착 진행이 돼서 대구 경북이 다시 한번 비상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하나 둘 셋 순서에 맞춰서 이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네, 파이팅 갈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네.